아임웹에서는 대략 칠십만 원 정도, 한 세 배 정도의 차이가 납니다. 현실적인 연간 워드프레스 유지 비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객관적인 비교를 위해서 요즘 많이 활용하시는 아임웹과 비교해서 워드프레스는 어느 정도의 요금에 해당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임웹에서부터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우선 보시면은 이제 아임웹은 최근에 무료 요금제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아임웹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단에 아임웹으로 만든 홈페이지다라는 이제 이런 배너를 띄워주면 무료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패키지들을 제공을 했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그게 없어졌죠. 그래서 무료 패키지는 이제 없어졌다라는 가정하에 어, 무료 체험 어, 기간 정도는 주고 있습니다. 이제 그거를 이제 제외를 했다라고 보아- 봤을 때 어, 아임웹에서 가장 저렴한 요금제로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그래서 월에 만 육천 원에 해당을 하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표를 만들어 놨는데, 어, 아임웹에서 가장 저렴한 호스팅 비용이라고 하면은 지금 만 육천 원에 해당을 하고요. 그다음 이거를 이제 연간으로 바꿔서 생각을 해보면 어, 곱하기 십이를 하면 십구만 이천 원에 해당을 합니다. 어, 그리고 도메인 비용이 또 별도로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예로 들면은 뭐 도메인 점 아임웹 점 미가 아닌 뭐 예로 들면 헨리프레스 점 넷 같은 어, 개인 도메인을 활용을 하려면 추가로 이제 도메인 비용을 발생을 한다라는 뜻이고요. 기본적으로 한 연간 만 이천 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개인 도메인을 활용을 했을 때 에스에스엘 인증서를 이제 필수로 신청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것에 대한 비용을 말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어, 아임웹 에스에스엘 인증서 비용이라고 하면 어, 기본적으로 일 년에 삼만 팔천오백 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도메인 연간 비용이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만 이천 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에스에스엘 인증서라고 하면 낮은 패키지 기준으로 삼만 팔천오백 원 정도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도합을 봤을 때 가장 기본적으로 아임웹에서 저렴한 호스팅이라고 했을 때 연간 이십오만 팔천오백 원이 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이것과 비교해서 워드프레스는 이제 어느 정도의 비용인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워드프레스라고 하면 보통 가장 많이 활용하는 카페이십사 호스팅 중에서 어, managed 워드프레스 호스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가장 저렴한 패키지다라고 하면 월에 사백오십 원부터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강생들도 마찬가지로 이제 처음에 시작을 하실 때는 월에 사백오십 원 패키지로 시작을 해도 충분하게 뭐 연습하고 이런 것들을 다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렴하게 시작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 월 사백오십 원 이 스타트업 패키지부터 시작을 하셔도 충분하고요. 나중에 늘려가셔도 어, 충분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월에 사백오십 원이라고 보고 좋은 점은 이 월에 사백오십 원 패키지를 해도 무료 에스에스엘 인증서를 제공해 준다라는 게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호스팅이라고 하면은 가장 저렴한 패키지는 사백오십 원이고요. 다음 사백오십 원 곱하기 십이를 하면 오천사백 원. 그 다음에 도메인은 똑같습니다. 어, 많이 월 한 만 이천 원. 그리고 이거보다 더 저렴한 도메인도 있는데, 어, 저는 이제 뭐 비교군을 만 이천 원으로 놓아 보겠습니다. 그리고 에스에스엘 인증서라고 하면은 워드프레스는 Managed 워드프레스를 사용한다고 했을 때 영 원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가장 저렴한 호스팅에서 어떤 뭐 추가 기능을 넣지 않고 가장 저렴한 호스팅 기준에서만 아임웹과 워드프레스를 비교해 본다면 이십오만 원대 만 칠천팔백오십 원이 됩니다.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워드프레스가 어, 좀 더 저렴한 것으로 볼 수가 있죠. 다음에 여기서 이제 저희가 조금 더 나아가서 고객이 다양한 요구들을 했을 때라고 봤을 때 아임웹에서 쇼핑몰을 해달라고 했을 때 추가 요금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피지 가입비가 유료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보통 피지사 가입비는 한 십오만 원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다국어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 글로벌 패키지를 활용을 하셔야 되는데요. 어, 스타터 패키지에 비해 월에 이만 사천 원의 비용이 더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계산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쇼핑몰은 이제 피지사 가입비라고 하면은 십오만 원을 집어넣어야 하고, 다국어라고 하면은 이제 월에 이만 사천 원을 더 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곱하기 십이를 해보면 전체 도합 한 육십구만 육천오백 원, 한 칠십만 원 가량의 돈이 발생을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워드프레스라고 하면은 워드프레스에서는 이제 피지사 가입 면제 이벤트를 많이 해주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잘 받는다라고 하면은 쇼핑몰은 피지사 가입비가 면제가 돼서 영 원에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 다국어도 마찬가지로 워드프레스에서 다국어를 한다라고 해서 더 추가적으로 내야 하는 비용이 있지는 않습니다. 이거는 뭐 플러그인을 활용을 하면은 추가 비용을 내지 않고도 어, 커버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워드프레스에서는 좀 더 하고 싶은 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워드프레스에서는 어, 좀 더 이제 다양한 템플릿과 다양한 기능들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뭐 테마나 플러그인들을 유료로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이제 제가 현실적으로 이제 입문자분들이 많이 활용한 테마와 플러그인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자면, 기본적으로 이제 유아이 코어 같은 어, 템플릿형, 블럭형 테마를 이제 제공해 준다라고 봤을 때 보통 입문자분들한테, 수강생분들한테 많이 추천을 해드리는 테마라고 하면은 유아이코어라는 테마가 있고요. 연간 요금제로 봤을 때 싱글 웹사이트라고 보면은 사십칠 달러, 사십칠 달러를 이제 환산해 보면 사십칠, 육만 오천삼백삼십삼 원이죠. 그래서 요거를 집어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플러그인이라고 하면은 대중적으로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플러그인들을 어떤 크랙 버전의 형태로 제공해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하테마라는 사이트인데요. 여기서 이제 어, annual 패키지, 연간 패키지로 어, 일반적으로 대중들이 많이 활용하는 플러그인들을 어떤 기능 구현적인 측면에서 테스트해 볼 수 있도록 그런 패키지들을 제공을 해주는데 보통 annual로 많이 활용을 하고요. 어, 구십구 달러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구십구 달러를 환산해보자면 음, 십삼만 칠천육백십칠 원이죠. 그래서 이거까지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고 하면은 워드프레스에서 하고 싶은 거 다 집어넣는다라고 했을 때 다 합쳐서 이십일만 구천오백 원이 나오고요. 다음에 아임웹에서는 어, 대략 칠십만 원 정도, 한 세 배 정도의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아임웹과 워드프레스의 또 비용 차이는 요 정도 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무조건 워드프레스가 좋냐, 아임웹이 좋냐 이렇게 말을 하기는 어렵겠지만 아임웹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뭐 비용이 많이 나가긴 하지만 입문자들이 처음에 다가가기 쉽다. 그리고 고객이 유지보수를 스스로 하기에 어, 보다 쉽고 간편한 플랫폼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추가적인 기능을 구현을 하는데 한계가 발생하는 부분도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워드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비용은 저렴하지만 이제 초보자들이 하시기에 혹은 어, 고객이 스스로 유지보수를 할 때, 어, 조금 처음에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 있다. 다만 추가적인 기능을 구현을 하려고 했을 때 그런 추가 기능에 대한 기능 구현 비용이 굉장히 저렴하게 작용을 할 수 있다. 추가적인 기능을 구현을 하는 데 있어서의 한계도 워드프레스는 이제 거의 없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포스팅에서는 아임웹과 워드프레스의 어떤 비용적인 부분에 대해서 다뤄봤고요. 뭐 간단하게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본인의 어떤 취향과 목적에 맞게끔 툴을 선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다음 워드프레스 콘텐츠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